토마토를 이렇게 달아서 키우는 거는 꽃도 곁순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꽃대는 좀 따주시고. 과감하게 자를까?
마음대로 해.
아, 자를까 말까 고민이 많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얼마 전 한 한 달 전에 심은 요 토마토 어, 여기 줄을 묶고 이제 곁순을 제거해 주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이제 곁순을 제거하는 이유랑 이제 요 토마토 묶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어, 특히 요 토마토는 곁순을 따주지 않으면은 이 원줄기랑 곁순이랑 경합을 해서 곁순인지 아니면 원줄기인지 구분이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여기 있는 토마토 같이 여기 곁순인데 원줄기랑 거의 대등하게 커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양분이 양쪽으로 나누기 때문에 이런 예, 곁순들은 나오자마자 제거를 해주시고, 어, 요 곁순들은 수시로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곁순이 나올 때마다 계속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토마토가 열리는데, 예, 토마토 열리는 거는 밑에 있는 거는 좀 따주시고, 예, 윗부분부터 열리면 되고요. 예, 나중에 이제 토마토를 더 빨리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위쪽에 순지르기를 하시거나 이제 생장점을 자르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이제 토마토를 다 먹고 그 다음에 다시 곁순이 나오거든요. 그때 다시 이 토마토는 이제 열매를 달지 않고 성장만 위주로 키운 나무고, 이 토마토는 제가 한번, 어, 토마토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어, 이제 방울토마토를 키운 토마토입니다. 확실히 성장면에서 토마토를 열린 것과 안 열린 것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요. 이제 여기부터 토마토를 열릴 건데, 어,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윗부분의 성장은 좀 덜하고 이제 얘네들은 열매를 키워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토마토를 이렇게 달아서 키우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 처음에 달린 건 따주시고 그 다음부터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같이 요것도 토마토를 달아놨더니 잘 크질 않네요. 요거는 이제 큰 토마토인데요. 찰토마토인데 요것도 곁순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곁순들은 예, 보이는 대로 다 따주셔야 돼요. 양분이 계속 옆으로 빠지거든요. 그 때문에 이제 요 밑에 있는 요 토마토는 이렇게 이런 거는 좀 꽃대는 좀 따주시고, 왜냐면 너무 나중에 토마토들이 커지면 여기 처지기 때문에 한 요 정도의 이제 열매를 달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이쪽에 토마토를 달았는데, 어, 한번 이거는 한번 키워볼까요? 근데 너무 커갖고 나중에 처질 것 같은데, 요것도 과감하게 자를까?
마음대로 해.
아, 자를까 말까 고민이 많은데, 어, 좀 실험 삼아서 한번 키워볼게요.
다음에 잘라 그러면 조금 더 고민해보고 다음에 잘라.
이런 거는 곁순은 조금 잘라주시고, 최대한 밑에 있는 거는 어릴 때 잘라주셔야지 얘네가 원줄기가 엄청 잘 크거든요. 요거는 저번에 냉해로 죽었던 건데 다행히 살아서 밑에 쪽이 살아서 다시 나오고 있어요. 곁순이 수시로 나와요. 계속 나오는데 확실히 얘는 열매를 달지 않아서 이렇게 굵고, 예, 좋죠. 토마토가 한 네다섯 배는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어, 큰 토마토가 열리고 있어요. 어, 이 정도에서 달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토마토가 한 두 단, 세 단 열리면은 순지르기를 해갖고 순지기, 순지르기란 이 위쪽 부분 원줄기를 제거해서 토마토가 더 잘 열리게 하시는 방법인데요. 그거는 나중에 토마토가 많이 열리면은 다시 영상 찍어 볼게요. 오늘 줄 묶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꾸만 토마토가 처지는데 처질 때마다 줄을 묶어 주셔야 돼요. 제가 토마토를 키워보는데 이 토마토 한 방울이 엄청 소중하네요. 이렇게 키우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토마토 하나 드실 때마다 아, 이거는 힘들게 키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달았다고 이렇게 벌써 얇은 거 봐요. 이렇게. 요 가지들도 곁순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기 곁순들도 예, 밑에 거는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토마토랑 똑같아요. 여기 가지들 토마토랑 똑같이 제거해 주시고, 요 가지는 요 사이사이에 가시가 있어요. 요 가시 살짝 보이실라나? 가시가 있으니까 가시에 찔리는 거 조심하시고, 그냥 밑에 쪽에 이제 달리는, 음, 요런 가지꽃은 첫 꽃은 떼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가지가 달리면은 땅에 이렇게 쳐져서 썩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밑에 쪽에 나오는 요런 첫 가지들은 이렇게 잘라주시고 가지 곁순도 제거해 주셔야지 더 실하게 잘 클 수 있어요. 이렇게 가지 곁순. 요거는 가지는 두 가지 심었는데 하나는 이제 긴 가지랑 하나는 이제 좀 짤막하고 아담한 이쁜 가지를 심었어요. 오늘은 가지 곁순 다듬기와 꽃따기, 그리고 토마토, 큰 토마토, 이제 방울토마토, 대추토마토의 곁순 따기와 토마토 밑에 있는 열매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어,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토마토는 처음부터 열매를 달기 시작하면은 이제 잘 크지 않기 때문에 열매는 웬만큼 컸을 때부터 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토마토 곁순 제거와 열매, 밑에 있는 열매 따주기, 가지 곁순 제거와 꽃 따주기에 대해서 예, 알려드려 봤습니다. 어, 조만간 얘네들 복합비료도 좀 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맘때가 가장 양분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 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토마토는 이제 생장점을 자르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위로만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주대를 설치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것마다 끈을 묶어 주세요. 이렇게. 자, 오늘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토마토 맛있게 익으면은 그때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